안녕하세요. 국내 looter shooter 유저라면은 최근에 좀 관심이 갈 만한 게임들이 두 개 정도 있는데, 하나가 이 듀엣 나이트 어비스, 나머지 하나는 보더랜드 사 정도가 있을 거예요. 한국 기준으로 구월 십삼일에 보더랜드 사가 나오고 듀얼 나이트 어비스는 시월 이십팔일에 글로벌 오픈이 진행된다고 하네요. 국내 기준으로 듀나에 대한 기대감도 뭐 상당하고 보더랜드를 기다리는 분들도 많긴 한데, 이번에 두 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어요. 어떤 게임이고 어떤 포인트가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정리해보는 영상입니다. 일단 듀엣 나이트 어비스인데요. 좀 쉽게 줄여 말하자면은 힙덕, 서브컬쳐 워프레임 약간 이런 느낌이라 보시면 돼요. 뭐 수집 요소랑 그런 것들이 있고, 공개된 영상이나 플레이 화면 같은 걸 좀 보면은 워프레임 느낌도 좀 있고, 뭐 이런 피브이 같은 걸 보면 호요버스 게임들 원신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좀 생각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런 캐릭터 콘셉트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앞세우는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고, 퍼디를 많이 했던 유저들에게는 이런 부분이 조금 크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보시다시피 모바일을 기본 베이스로 또 해가지고 할 수도 있습니다. 아마 크로스 플랫폼도 잘 적용될 거기 때문에 피씨로 해도 큰 문제는 없을 거고, 그 외 콘솔 쪽에 대한 지원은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았네요. 이제 이런 플레이 영상들을 잠깐 한번 보면 알겠지만 뭔가 총을 쏘는 형태, 이런 형태로 플레이하는 것도 많이 있고, 이런 식으로 검을 쓰는 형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움직임을 보면 알겠지만 이게 워프레임을 좀 해봤던 사람들은 아는 그런 뭔가 어 그런 움직임이 좀 있어요. 저렇게 뭔가 흐느적하면서 움직이는 그런 것들. 그 외에 여러 가지 이제 무기들이 보이는데 활 같은 거 활용하는 것도 잠깐 보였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무기들은 대부분 뭐 여기서 약간 보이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그 외에 요즘 이렇게 서브컬쳐 게임들이 그렇듯 약간 이런데 자기 마음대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 있는 것들도 다 있고, 이런 뭐 숨겨진 어, 어드벤처 요소들도 있고, 이런 탐험 요소도 이것저것 제공되는 것 같아요. 좀 움직이는 게 여기저기 편하게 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 좀 큰 장점일 것 같기도 하네요. 현재 이 게임에 이제 좀 큰 변화가 하나 있었는데, 최근에 캐릭터나 무기 뽑기, 원래 이제 가챠 시스템을 다른 게임들처럼 가져가려고 했는데 이런 부분은 폐지하고 이제 스킨 같은 걸 통해서 비엠 설계를 했다고 하네요. 좀 친화적인 뭔가 그런 비엠이라 보시면 되고, 정식 출시에 맞춰서는 고품질 뭐 스킨과 무기 이펙트 뭐 이런 것들의 커마 위주의 아이템이 출시된다고 하고, 그리고 피로도라고 부르는 그런 시스템 같은 것들도 뭐 삭제되어서 원하는 만큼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하네요. 헤비 게이머들에게는 또 이제 좀 좋은 소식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요즘 이제 이런 게임들을 하면은 하루 정도 하면은 플레이를 막아놓는다던가 어디까지 막아놓고 다음 주에 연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하는 것들이 많았었는데, 좀 그런 부분에 제약이 좀 없어서 빡세게 할 분들은 빡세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만의 템포를 좀 조절할 수 있는 거죠. 멀티플레이에 대한 부분도 어느 정도 이렇게 강조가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뭐 정출이나 그런 거 대봐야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듀엣 나이트는 현재 시월 이십팔일 글로벌 출시를 예정 중이고, 스팀과 에픽스토어, 그리고 구글, 애플 사전 등록이 가능합니다. 벌써 오백만인 거 보니까 생각보다 많은 유저들이 사전 등록을 한 것 같고, 저 또한 사전 등록을 해서 게임을 기다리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 외 캐릭터 정보 같은 걸 봤는데 이렇게 녹토보이저, 무슨 제국, 엘리시안, 루카공화국, 화서, 무소속 이런 형태로 나눠져 있는 것 같고, 실대제 나오는 돼지 닮은 뭐 돼지도 하나 보이고, 소속마다 캐릭터들도 여러 개 있는 거 보니까 이런 부분에 뭔가 시너지 같은 것들이 있지 않을까 싶어요. 루카공화국, 용 캐릭터도 하나 있고, 소속은 이런 느낌으로. 무기 같은 것도 여기서 확인해 볼 수 있는데 뭐 핸드 캐논, 그 다음에 산탄총, 돌격소총, 쌍권총, 활, 원거리 무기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근접 무기에서는 장병기, 칼날 채찍, 대검, 한손검, 대도 이렇게 다섯 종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아는 그런 류의 게임 맞다면 뭔가 모듈 정보도 따로 있을 법한데 아직까지 그거는 확인이 안 되네요. 전반적으로 캐릭터 디자인이 좀 이쁘고 커마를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는 부분과 접근성에 있어서 모바일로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장점이 좀 필요하신 분에게는 이 게임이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두 번째로 소개할 게임은 보더랜드 사입니다. 게임은 비교적 근처인 구월 십삼일 날 출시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더 빨리 맞아볼 수 있어요. 이 게임은 이제 스팀에서 구매 가격 팔만 사천 원으로 여러분들이 플레이를 할 수 있게 되고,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존 시리즈도 굉장히 재밌게 했던 분들도 많이 있을 거고 뭐 실망이 있었던 분들도 좀 있긴 하겠지만 그런 시리즈 네 번째 작품입니다. 이와 삼 정도는 보더랜드로 접해봤는데 뭐 깊게 해보진 않았고, 거기서 이 특이한 세계관과 뭔가 이런 그림체, 스토리 같은 거 보는 것들이 이렇게 제법 무난하게 재밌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보더랜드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카툰 렌더링이라는 약간 그런 화풍을 가지고 있는데, 이게 우리나라에선 조금 약세인 듯한 느낌이긴 하지만 아무래도 그래도 매니아층도 확실히 있고 뭐 저도 약간 좋아하는 그런 느낌의 그래픽입니다. 그래서 이 게임만의 이제 전용 세계관이 좀 이제 어떻게 펼쳐지고 있는지 이런 트레일러 영상들을 잠깐 보면 알 수 있는데, 뭐 다양한 캐릭터가 이번에 생각보다 나오고 그에 따른 재미도 있을 거로 보여요. 되게 기동성도 좀 이제 좋게 날아다닐 수 있고 다양한 총들과 스킬 그런 것들을 다 사용을 할 수 있어요. 여기도 탈 것들도 지원되고 탈 것 타면서 전투도 같이 겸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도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리즈는 기존에 비해서 뭔가 멀티적인 요소를 좀 더 강화한다고 하였는데 그런 부분도 요즘 추세에 맞게 뭔가 이제 개선하는 듯한 느낌인 것 같긴 해요. 기존 시리즈는 뭔가 스토리 한번 보고 넘어가 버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에는 좀 다르게 가려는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해요. 기존 작품에도 이런 게 많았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는 grappling 액션이 굉장히 또 중요하게 다가오는 것 같고, 보시다시피 이걸 이용해서 이것저것 많이 할 수 있다. 뭔가 약간 뭔가 이걸 통해서 높은 지역으로 가서 뭔가 이렇게 점프하는 거, 그리고 탈 것까지 이어서 타는 것까지 확인이 되네요. 생각보다 스무스하게 잘 움직여지고 멀티 환경도 그렇게 나쁘지 않게 어, 괜찮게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살짝 봤을 땐. 게임의 지원 플랫폼을 보면 알겠지만 콘솔까지도 지원이 되고, 이야기 되기로 이렇게 스토리 같은 거는 유료 확장팩 디엘씨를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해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제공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기본적으로 구매한 부분에 들어가 있는 요소도 있을 테니까 게임 끝까지 다 핥아먹고 싶으신 분들은 좀 비싼 걸 사야지 아무래도 다 해볼 수 있겠죠. 이번 작품은 한국어 풀더빙을 제공해준다고 하네요. 이런 부분이 또 매력 포인트로 다가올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야기 전달해드렸고, 아무튼 꽤 매력적인 게임인 건 맞으나 뭔가 게임 구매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이 가격인 것 같고, 이걸로 끝나지 않고 뭔가 아래에 있는 요소들까지 다 사게 되는 그런 부분까지 신경을 써야 아무래도 이 게임을 백이십 퍼센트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서 구매가 살짝 망설여지는 거 빼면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저처럼 looter shooter 플레이를 하는 유저에게는 꽤나 기대되는 게임 두 개였기 때문에 이번 영상 가볍게 다뤄봤고, 여러분들은 저 두 게임에 대해서 어떤 의견 있는지 뭐 그런 것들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